자, 아픈데, 자, 이게 머리가 아픈 사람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 검지 손가락. 이걸 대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도 아픈 데를 대면 돼요. 코가 아픈 사람은 코에 대고, 요 검지, 요 검지를 자기 아픈 데다 대요. 위장이 아픈 사람 위에다가. 자, 내 눈만 보면 돼요. 카메라든 여러분이든 똑같이 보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내가 이분한테 천사가 들어가라. 그럼 천사가 들어갔죠? 그럼 머리 손 대봐요. 천사가 들어갔다면 안 떨어지죠? 그럼 천사는 전화를 마음대로 조절해버려요. 자, 천사가 들어갔다고 그러는데 여기를 백회를 막았죠? 천사가 들어간, 자, 손 내리세요. 천사가 들어가라. 그러면 이제 들어갔죠? 그럼 손 막아보세요. 떨어집니까? 천사가 들어간다면 아무리 막아도 관계가 없어요. 내 말 이해가죠? 천사가 들어간 이후에는 여기를 암만 막아도 에너지가 있어 없어? 아무리 여기를 막아봐야 천사가 한번 들어가 버리면 소용이 없어. 몸에 천사는 안 나가요. 그럼 언제나 싸울 때, 욕할 때, 나, 자, 머리 얹어봐요. 천사 나갔나? 안 나가죠? 그런데 야! 그래 보세요.
야!
이렇게 됐을 때는 큰일 나는 거야. 가짜로 해도 내는 진짜로 들어버려요. 그래 천사가 놀래버려요. 나가버려요. 힘 있나요? 무슨 이해가죠? 내려보세요. 내려도 힘줘보세요. 소용이 없어. 천사 나가버렸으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야 소리를 어떻게 하라고? 야 이렇게. 근데 여보 그래봐. 여보 그래봐. 자, 다시 천사 들어갔다. 손 대봐요. 들어갔죠? 어, 아니 손가락 하나만 머리에 대봐요. 천사 들어갔다. 안 떨어지죠? 그럼 손 떼요. 여보 그래봐요.
여보!
됐어요. 소리 좀 질렀죠? 그런데 요렇게 부르는 거는 천사가 나가요. 나가서 안 나갔어요? 나가버렸죠? 아, 이마 대보세요. 나가버렸죠? 소리를 크게 지르는데 리듬이 없을 때는 이 뇌는 성질낸 걸로 착각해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부르는지 소리를 크게 질러서 여보 이렇게. <laughs> 알았죠? 이 리듬이 있으면은, 자, 다시 그렇게 한번 해봐요. 자, 천사 들어갔다. 머리 대보세요. 손가락 하나만 대야지. 자, 안 떨어지죠? 근데 여보 부르긴 부르는데 리듬을 넣어봐. 여보 이렇게. <laughs>
여보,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지죠? 다시 해봐요. 좀 크게 여보 해봐요.
여보,
안 떨어지죠? 그런데 리듬 없이 똑같은 말로 여보 그래 보세요.
여보,
잘 보세요. 천사 나가 안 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말을 할 때 감정을 실어가지고 크게 말을 하면 천사는 나가요. 그러면 본인이 나한테 오기 전까지 이게 몸이 늙어버려요. 근데 천사만 있으면 백 살이 됐든 이백 살이 됐든 자기 있는 상태를 그대로 유지돼. 나이를 안 먹어. 알겠죠? 응. 응? 그러니까 무슨 말이든지 리듬을 넣으라는 거. 리듬. 그거 안 넣고 여보 이렇게 부르면은 천사 안 나가. 근데 여보 그럼 천사 나와버리는 거야. 이제, 이제 이해가죠? 욕이 아니라도 나간다는 거. 모든 말에 외국 사람들이 yes 뭐 이렇게 리듬을 넣잖아. sir 하면서 그죠? 리듬을 싹 넣어요. 오, 뷰티풀 이러지. 뷰티풀 이러면 천사 나와버려. <laughs> 알겠죠? 자 보세요. 마누라 이쁘다 이거야. 그럼 이 사람이 뷰티풀 그래서 막 마다 못해서 이쁘다고 해주는 거야. 화딱지 나죠. 돈에 옷값도 되게 많이 들어갔는데 화딱지 나는데 이쁘냐 안 이쁘냐. 뷰티풀 이러면서 있잖아. <laughs> 이쁘긴 이쁘다 이 소리지. 근데 그거는 이쁘다 소리가 아니야. 화딱지 나는데 왜 자꾸 이쁘다고 그러냐. 반항하는 소리야 그게. 그래 안 그래? 이쁘다 그래 봐요.
예쁘다!
그러면 천사 나가버리는 거야. 알겠죠? 예. 자, 천사 들어갔다. 안 떨어지죠? 네. 이쁘다 이래봐.
예쁘다.
<laughs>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쁘다는 말도 이뻐 이렇게 리듬을 넣으면은 천사가 안 나갑니다. 근데 이쁘다 그래 이래버리면 천사 나와. 이제 내 말 이해가죠? 지금 내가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이 전화는 조금 음성이 크다 하나 그러면 무너져 버려. 그래서 전자까지 이 몸에 있는 세포까지 전하가 떨어져 버리고 힘이 빠져버려요. 이 전하라는 것은 천사의 영역입니다. 이 전하가 신의 영역이라고 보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세포와 세포를 무엇이 잡아당기고 있느냐, 전자와 전자를 뭐가 잡아당기고 있느냐, 수소와 수소가 어떻게 해서 결합이 되냐, 그 중간에 무슨 본드가 있느냐, 이거를 과학자들이 지금 모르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내가 허경영 딱 해버리면 모든 전하가 강철, 우주에서 그냥 백해를 통해서 들어온다는 거. 알겠죠? 이거를 어떻게 앉으세요? 어떻게 과학자들이 입증하겠습니까?
못하겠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 만날 때 딱딱하게 말을 합니까? 부드럽게 합니까? 부드럽게. 강의할 때도 부드럽게 이렇게 하는데 그게 여러분 천사가 안 나가는 거야. 물론 나는 정치인을 이야기할 때 소리 지를 때 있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 천사 안 나가. 그 나가면 또 내가 넣어줘. 끝날 때. 자, 지금 내 말 듣고 천사 나간 사람 다 들어가라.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